메뚜기를 먹는 꿈은 주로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됩니다. 메뚜기는 꿈에서 재물, 건강, 행운을 상징하며 이를 먹는 행위는 이러한 긍정적인 요소들이 삶에 들어오는 것을 암시합니다. 질병이나 상처가 회복되는 계기를 나타낼 수 있으며 예상치 못한 재물이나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꿈의 상징적 의미. 메뚜기는 곤충 중에서도 생명력과 번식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는 꿈속에서 재물, 건강, 풍요로움의 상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꿈에서 먹는 것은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꿈속에서 메뚜기를 먹는 행위는 질병이 회복되거나 재물과 행운이 찾아올 징조로 해석됩니다. 실제 사례. 사례 1. 건강을 회복한 A씨. A씨는 오랫동안 위장질환으로 고생해왔습니다. 어느 날 그는 꿈속에서 큰 메뚜기를 손에 들고 먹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메뚜기의 식감이 좋지 않았지만 먹고 난 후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꿈을 꾼 후 며칠이 지나자 A씨는 위장질환이 점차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꿈이 자신의 건강이 나아질 것이라는 암시로 여겨졌으며 이후 건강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례 2. 재물운이 찾아온 B씨. B씨는 최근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한 무리의 메뚜기를 발견했으며 그중 일부를 잡아 요리해 먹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꿈에서 그는 처음에는 메뚜기를 먹는 것이 꺼려졌지만 이내 풍미를 느끼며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이 꿈을 꾼 후 B씨는 예상치 못했던 상속금을 받게 되었고 이는 그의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꿈에서 메뚜기를 먹은 것이 재물운이 들어올 것이라는 신호였다고 생각하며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사례 3. 시험에 합격한 C씨. C씨는 중요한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던 중에 메뚜기를 먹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초록색 메뚜기를 잡아먹었고 그 맛이 신선하고 독특하다고 느꼈습니다. 꿈을 꾸고 난 후 그는 자신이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C씨는 해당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합격하였고 그로 인해 새로운 직장에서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꿈이 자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로 해석했습니다.